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11월 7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있습니다. 발전하고 성공하는 시기입니다. 때가 왔으니 지체하지 않고 움직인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연애운, 가만히 있어도 기쁜 일들이 가득해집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상대에게 닿았습니다. 진심은 언젠가는 꼭 통하는 법입니다. 금전운, 즉흥적이고 색다른 선택보다는 하던 일을 꾸준하게 노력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답답하더라도 성실하게 나아간다면 좋은 상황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소띠분, 어렵고 복잡한 상황으로 고민하던 와중에 능력 있는 실력자를 만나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 시기를 잘 견딘다면 좋은 성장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연애운, 곤란했던 상황이 해결되고 좋은 운이 열리는 때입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듯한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금전운, 지금은 그럭저럭 괜찮지만 앞으로 상황이 불리해집니다. 이제부터라도 언행을 삼가하고 자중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즐길 수 없을 때는 피하는 것도 상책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생각지 못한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경계하기보다는 너그럽게 맞이해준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우연히 찾아오는 귀인을 잘 대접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연애운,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찾아와 행복합니다. 예상보다 일찍 해가 떴습니다. 웅크린 등을 펴고 행복을 마음껏 즐겨보세요. 금전운, 그동안의 슬픔과 고통이 자양분이 되어 기쁜 일이 다가옵니다. 너무 서두르거나 초조해하지 않아도 점차 상황이 해결되며 편안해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토끼띠분, 어렵던 와중에 도움 주는 이가 나타납니다. 그동안 목말랐기에 더욱더 소중하고 간절하게 느껴집니다. 점점 상황이 나아지는 모습이니 지금의 상황에 좌절하지 않고 꾸준하게 노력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아름다운 빛이 쏟아지는 시기입니다. 정성으로 노력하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내면에 관심을 가진다면 더욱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금전운, 좋은 제안이 쏟아져 오히려 난감한 상황이 찾아옵니다. 신중하게 선택하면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도움을 받아 원하는 바가 이루어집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용띠분, 계획대로 추진하고 싶으나 현실적인 벽에 부딪혀 쉽지만은 않습니다. 성에 차지 않더라도 작은 일부터 천천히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처음엔 일이 꼬이고 어려움이 많으나 점차 오해를 풀고 해결됩니다. 노력이 배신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희망을 잃지 마세요. 금전운, 생각보다 별로일 수 있습니다. 이상과 현실이 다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용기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뱀띠분, 부단히 노력하고 끊임없이 혁신을 도전한 끝에 결실을 맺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제대로 펼칠 기회입니다. 망설이지 않고 뜻대로 나아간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과거에 저지른 실수나 잘못을 지금이라도 바로 잡아야 합니다. 솔직한 모습은 꾸며진 모습보다 더욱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금전운, 하나를 잃으나 곧 더 좋은 것을 얻게 됩니다. 작은 것에 연연해 하지 않고 대범한 마음을 갖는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말띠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시기입니다. 승승장구합니다. 방해물들도 다 사라져 앞으로 전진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매우 길한 시기이니 주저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연애운, 보름달이 있으면 초승달도 있는 법입니다. 좋은 시기가 한 차례 지나가고 점점 쇠하는 운세입니다. 명쾌한 해답은 없고 다만 시간이 약입니다. 금전운, 재능과 실력은 출중하지만 아직 인정받지는 못했습니다. 때가 이릅니다. 초조해하지 않고 더욱 꾸준하게 노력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양띠분, 점점 상황은 나아지지만 확장하기보다는 축소를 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데 신경을 쏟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슬픈 일이 생겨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러나 어둠이 지나야 밝은 아침이 다가옵니다. 답답하더라도 인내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흩어지고 정리되는 때입니다. 마음은 붕 떠 있고 다소 산만해집니다. 변동과 이동이 많은 시기이니 적절히 잘 활용한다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일에 성과는 있으나 미미합니다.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에 자꾸 서두르게 됩니다. 이 위기를 지혜롭게 헤쳐나간다면 더 좋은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단단하게 꼬인 실타래처럼 무엇 하나 쉽게 풀기가 어렵습니다. 난감할 수도 있습니다. 잠시 서로의 시간을 보내며 이성적으로 선택을 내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상황이 어렵던 중 변화의 계기가 생깁니다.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출발을 합니다. 좋은 시기가 열리고 있으니 좌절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결실을 맺게 되실 겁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닭띠분, 추운 바람이 불어도 사람들과 함께 모여 서로의 온기를 나누니 따뜻해집니다. 하고자 하는 일에 귀인들이 찾아와 도움을 줍니다. 애쓰지 않아도 절로 술술 좋게 풀릴 것입니다. 연애운, 정리해야 할 문제들이 쌓여 있습니다. 우울하고 습한 감정이 번져옵니다. 그러나 새로운 다짐으로 서둘러 처리한다면 상황이 좋게 해결될 것입니다. 금전운, 이사, 이직 등 변동이 있는 때입니다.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는 기회나 제안이 생깁니다. 때가 왔으니 그 변화에 주저하지 않고 따라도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개띠분, 정성이 필요한 때입니다. 요행을 바라기보다는 순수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연애운, 한치 앞도 안 보이는 어둠을 뚫고 나아갈 정도로 강한 힘이 생깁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열쇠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으로 돌진해도 좋습니다. 금전운, 생각지 못한 사람의 도움으로 막혔던 일이 풀렸습니다. 오늘은 만나는 사람들에게 먼저 베푼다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돼지띠분, 방심하다가는 힘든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을 기회 삼아 역전한다면 큰 발전과 개혁이 있습니다. 어려운 일은 그때그때 정리해야 문제되지 않습니다. 연애운, 주장과 고집은 잠시 마음속에 넣어두고 짝꿍의 뜻을 따라갈 때입니다. 반신반의하던 마음은 어느새 짝꿍을 향한 감사한 마음으로 변해 있을 것입니다. 금전은 가능성은 있으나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드러난 성과는 없습니다. 가야 할 길이 멉니다. 그러나 잠재력을 믿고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결국엔 생각하는 꿈을 실현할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